알라딘 중에서도 Friend Like Me, 나 같은 친구라는 노래를 부르며 극과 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기대가 되는걸요? 그럼 큰 박수로 맞이해볼까요?
자, 오늘은 소수의 곱셈을 배워보았어요. 오늘 배운 거 조금 복습도 좀 하고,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야, 이민아, 너 어제 김민이랑 봤어?
본 건 아니고.
너 내가 쟤 이상하다고 놀지 말랬지?
그래도 그건.
너까지 띠리리 그러고 싶어?
무슨 소리야, 알았어.
야, 야, 야.
혁수야, 너 어제 런닝맨 봤어? 완전 재미있지?
응, 봤어. 재미없던데?
아니, 막 김종국이 마지막에 반전으로 이기고 그랬잖아. 대박이지 않았어?
아니, 난 별로. 얘들아, 뭐하냐? 같이 놀자.
너네 뭐해? 카드 게임. 나도.
야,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거 안 보이냐?
그럼 너네 끝나고 나도 껴주면 되잖아. 생각해보고. 지호야, 빨리 카드 내.
야, 우리 카드 게임 중이니까 말 좀 시키지 마.
야, 김미, 그냥 딴 친구랑 놀아.
나연아, 너 어디가? 같이 가자.
난 다른 친구랑 같이 가기로 해서.
어, 누구? 걔도 같이 가면 되지.
나랑 가기로 했는데? 셋이 갈 필요는 없어. 그래서 우린 너랑 못 가. 가자.
응.
뭐가 문제일까? 난 이제 정말 왕따야. 내겐 친구가 아무도 없어. 하늘을 둘러봐도 친구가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야,
아!
아, 미안. 야, 넌 눈이 없냐? 똑바로 좀 보고 다녀.
야, 넌 우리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냐?
설마. 미안, 친구한테 그런 짓을 해서.
너네 이제 그만해.
야, 너 지금 우리들한테 화내는 거냐?
너네가 먼저 시작한 거잖아.
우리가 못했다고 난리야. 얘들아, 우리가 뭐 잘못했냐?
야, 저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괜히 끼어들지 말자.
저러다가 우리 쫓아온대. 그냥 모른 척하자.
선생님한테 말할까?
선생님한테 말하면 쟤네가 가만히 있겠냐?
그냥 입 다물고 있자.
알았어.
정말 괴로워.
나는 왕따가 왜 왕따라는지 이유를 알아. 하지만 내 탓이 아니야.
왕따가 불쌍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내 탓은 아니야.
아이들이 걔를 많이 괴롭히고 그게 그렇지. 물론 나도 함께 했지만 나는 다른 애들에 비하면 완전 조금밖에 하지 않았어.
아니고 그냥 모두가 다 하니까.
걘 뭐가 이상해. 이유가 있으니까 괴롭힘 당하는 거 아니겠어? 우리 잘못 없어. 그애 탓이지. 나라고 좋아서 괴롭히는 건 아니야. 쟤가 싫어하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그러는 거라고.
뭔 소리야?
내가 무슨 잘못인데 저렇게 찌질한 리가 없지.
왕따를 시작한 것은 내가 아니야. 다른 애들이 먼저 괴롭혔어. 내 탓이 아니야.
내 탓이 아니야.
안녕.
누구세요?
나는 너의 소원을 들어줄 진이라고 해.
전 단지 친구들과 친하게 놀고 싶을 뿐이에요.
너의 친구를 봐. 정말 너희들 탓이 아닐까? 그럼 누구의 잘못일까? 괴롭힘 당하는 친구를 보면 넌 행복하니? 입장 바꿔 생각해보자. 다른 친구가 너 괴롭힌다면 어떨까? 얘들아, 용기를 내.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거야.
고마워요, 지니.
가장 가까이 있는 친구 한 명 한 명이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이로써 우리 5학년은 진이 없이도 모두가 행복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5학년이 되었답니다.
Watch this.
이렇게 문질러만 주세요. 그러면 소원이 아무거나 아무튼 소원이 뭔가요? 모두 말씀만 해보세요. 그게 이런 친구였을까? 당신은 생일이고 나는 연애니까 제 목소리라도 자, 우리 사랑 소리 끝내줘 완벽하게. 자, 소원만 해보세요. 어떤 것이라도 괜찮아. 생각나는 대로 뭐든지 주문해. 언제든지 날 불러줘. Yeah, 이런 친구였을까?
영호, 가오, 민영, 서연, 민재, 채윤, 은호, 마은, 승호, 지아, 지호, 민재.
나와 그렇게 놀랄 일도 아니야. 당신이 영원하신 주님 나는 그분이야.
몸의 천국은 무슨이야? 소원 빨리 말해봐. 소원 바로 싶을 때 소원이 뭔가요? 날 부르면 달려가는데 아마 이 세상에서 지금 그대 어디가 봐도 지금
이런 친구들도 없을걸.